안녕하십니까, 백산대장 티비입니다. 등산과 사진 촬영 여행가입니다. 경북 문경의 대야산 선유동 계곡 용추폭포의 계곡 산행과 대야산 정상의 일출 촬영을 출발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립공원 속리산에 속해 있는 대야산 용추계곡과 정상의 일출 촬영과 여름 산행의 대명사 용추계곡 산행을 출발합니다. 차량은 이른 시간이라 몇 대 주차할 공간이 있는 이곳에 주차하고 산행 시작합니다. 출발할 곳은 지금 올라가서 여기 이제 무당소, 용수암, 용추폭포, 용추폭포가 이제 위용추, 아래 용추. 그래서 이제 월령대 가서 월령대 상거리에서 떡바위 쪽으로 올라갑니다. 저 다래골, 밀재, 밀재에서 이제 가면은 거북바위, 대문바위, 코끼리바위 이렇게 있는데 그 일 킬로미터 대야산 정상 구백삼십일 미터입니다. 저희가 이따 하산할 곳은 피아골 일 점 구 미터. 여기 내려오다 보면은 어, 계곡인데 저기 처음에 이제 저쪽에는 나무 계단으로 잘 설치가 되어, 되어 있는 곳이 있고 중간에 밧줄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이제 월령대에서 상거리에 와서 이제 원점 회귀 대야산 주차장까지 좀 올라가겠습니다. 오늘 대야산 일출 촬영하러 대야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용추 계곡을 가운데 두고 우측으로, 우측에 있는 등산로로 오고요. 등산로가 잘 되어 있는 상가 앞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유명한 용추폭포에 왔습니다. 지금 에, 밤이라 잘 안 보이는데요. 이 앞에가 용추폭포, 위에가 위용추. 자, 내려오다가 자세한 이쪽 용추폭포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요. 아, 지금 월령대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요. 여기 월령대 지킴이 지금 대야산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지금 월령대 상거리에 왔습니다. 지금 올라와서요. 대야산 우측으로 올라가면은 피아골로 가는 등산로입니다. 일 점 구 킬로미터고요. 지금 제가 이제 다시 올라갈 길은 밀재입니다. 일 점 구 킬로미터. 밀재에서 정상 일 킬로미터. 요 바로 요 다리를 건너가면은 월령대가 되겠습니다.
지금 월령대입니다. 지금 저 위에, 자, 월령대입니다. 저 달이 떠 있습니다. 지금 저 위에 보이는 것이 달입니다. 자, 월령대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laughs> 자, 이 월령대 모습입니다. 낮에 보면 더 멋있겠죠? 자, 표현이 되나 모르겠습니다. 월령대의 모습입니다. 계곡에 달이 떠서 비치면은 바위와 물결에 맑디 맑은 이 곳에 달이 비친다 해서 월령대. 자, 지금까지는 순탄한 등산로 편안했습니다. 이제 대책까지는 이렇게 오르고 내리는 것이 없고 계속 이렇게 순탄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이정표 밀재 일 점 오 킬로미터 월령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달래골의 계곡이 아주 길기 때문에 지금도 물이 끊기지 않고 물줄기가 소리가 큽니다. 월령대 일 점 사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밀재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씩 이제 가파라지겠고요. 또 물소리도 이제 작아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는 밀재입니다. 저희가 이제 월령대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저희가 이제 올라갈 등산로 대야산 정상 구백삼십일 미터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단이 까마득합니다. 자, 저 달은 떠 있고요. 지금 안개는 쭉 그 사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대문바위입니다. 이건 대문바위를 지나가 보겠습니다. 아, 대문바위입니다. 자, 반대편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쭉 내려오면서요. 자, 밑으로 좀 봅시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변화무쌍한 대야산 정상의 안개는 바람과 함께 산하를 보여주지 않고 방해를 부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순간순간의 모습을 촬영하였고 관현도 사진과 함께 영상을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대야산 정상에 지금 가기 전에 이쪽 코끼리 바위 쪽에서 올라와서 지금 능선에서 이 다리를 놓고 촬영하는 모습입니다. 자, 지금 안개가 넘고 또 넘고 이렇게 그치질 않고 계속 지금 속리산 쪽에 구름으로 꽉 안개가 덮여 있습니다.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아침에 우리가 올라온 등산로에 바위 암봉들이 멋있습니다. 자, 지금 암봉에서 와서 저 앞에 정상이 보입니다. 자, 이제 지금 아까 정상에 내려왔으니까 지금 피아골로 하산하겠습니다. 아, 저희 정상 대야산에 내려와 가지고요. 어, 지금 이제 밀재는 아까 저희가 올라온 데고요. 지금 월령대 일 점 구 킬로미터 지금 이 피아골 계곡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좀 내려가는 등산로가 많이 가파릅니다. 바로 내려오면은 등산로가 정비가 잘 안 됐었는데요. 지금 이곳은 옛날에는 엄청 위험하던 등산로인데 지금은 새로 이렇게 데크를 해서 잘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내려갈 수 있는데요. 올라올 때는 좀 엄청 힘듭니다.
여기 등산로가 좀 정비는 잘 됐는데 이렇게 가파라요 지금. 아, 등산로고요. 저 앞에 저 바위 밑으로는 옛날에 다니던 등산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피아골의 계단길 하이라이트입니다. 여기가 제일 길고 제일 가파른 구간이에요. 자, 저 밑에까지 쭉 이렇게 연결해 놨습니다. 이제 요거가 이제 계단길이 끝나게 됩니다. 가파른 길은, 가파른 등산은 거의 여기서 끝납니다. 구간 중에 좀 어렵고 까다로운 구간입니다. 이거 지금 여기만 내려가면은 이제 순탄한 등산로가 이어집니다. 여기가 지금 안전장치도 없고 밧줄로 이렇게 하는 구간입니다. 자, 힘든 구간을 다 내려와서 이제 계단하고 밧줄길 다 타고 내려오니까 여기 이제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비상구급 약품도 있고요. 의자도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지금 여기부터는 이제 좀 편안한 등산로가 되겠습니다. 이제 용추 계곡에 여름에 오면은 휴가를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곳 중의 하나입니다. 가족들 또 등산을 월영대까지만 하셔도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편안한 등산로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대야산에서 일 점 이 이제 월영대 아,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여기부터는 등산로가 아주 순탄합니다. 아, 대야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대야, 이제 우리 이제 삼거리 내려와서 지금 잠시 월영대를 다녀오겠습니다. 아침에 아까 어두울 때 월영대를, 사실 제가 이제 달 있을 때 월, 월영대를 봤는데 지금 가서 월영대를 한번 더 보고 오겠습니다. 월영대는 지금 이쪽으로 어, 밀, 예, 밀재 쪽으로 지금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길이 다시 오는 겁니다. 자, 여기 월영대, 저 앞에 월영대 있는데 동생들이 많이 서 있어요. 지금 여름이라 이제 많이 와서 닦고, 닦고 있고, 물, 물에 월영대.
밤에 달이 비치면은 물과, 물과 바위에 달이 보인다 해서 월영대. 오늘 산행을 출 산행을 했습니다. 월영대에서 제일 좌측 밀재로 올라갔다가 피아골 계곡으로 내려와서 월영대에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밑에 내려가면은 용추폭포, 아름다운 용추폭포, 위용추폭포와 아래인 용추폭포가 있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하트 모양의 용추폭포를 보고, 용추계곡을 좀 내려오다가 보면은 이렇게 멋들어진 반석에 아주 물이 맑다 못해 아주 파랍니다. 이 안에 고기들이 놀고 있어요. 물고기들이 놀고 있고, 여름에 휴가지로 제일 멋있는 곳이 용추계곡. 아, 이렇게 보시면은 산에 갔다 오셔가지고 이곳에서 발도 닦고 이렇게 시원하게 할 수 있는 곳이 용추계곡 추천합니다. 자, 멋있는 용추계곡을 보고 있습니다. 자, 하늘도 파랗고 날씨도 오늘 좋습니다. 월영대 지킴터 왔습니다. 아침에는 어두울 때 들어갔는데요. 자, 이제 산행을 모두 마치고 용추 계곡의 하이라이트 위용추와 아랫용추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용추는 하트 모양으로 돼가지고요, 아름다운 폭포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하트 모양의 용추 폭포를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밑에 이게 위 용추 폭포, 이 아래 용추 폭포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 용추 폭포, 아래 용추, 이렇게 물이 흘러 내려갑니다. 지금 용추 폭포를 촬영하기 위해서는 접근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촬영한 사진으로 배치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위에, 이게 위용추 폭포인데요. 옛날에 제가 촬영한 사진을 같이 곁들이겠습니다. 자, 위용추 폭포, 아래 용추, 이렇게 용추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아, 이렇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방학을 했는데도 피서객이 오지 않았습니다. 한산한 용추 계곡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이들 이렇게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대야산 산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여기 주차장 가기 전에 오늘 대야산은 여름의 계곡 산행 중 용추 계곡을 올라다 보면은 이 킬로미터 정도의 긴 암반석에 흐르는 물 위에 산행 후 물속에서 즐길 수 있고 가족과 함께 필사할 수 있는 용추 계곡을 품고 있는 대야산을 추천하며 오늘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겠습니다.